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Nuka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볼 게임은 저번에도 봤던 게임인데요. It's you, it's me. 너는 너고 나는 나야. 를 할 건데 이거 저번에 제가 했을 때는 못 깼죠. 내가 상대를 공격하면 나도 데미지를 받기 때문에 결국에는 내가 지는 꼴이 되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게임이었는데 비밀번호를 넣을 수 있다고 하는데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유니테리 형식이 유니테리 게임들을 보면 다 Lua, .lua로 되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코딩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 코드를 들어가서 보니까 어? 뭔가 할 수 있다는 걸 여기서 C를 누르면 Please enter the password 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7, 8, 6, 5를 하면 이렇게 자비가 나오고 얘가 cheater 라고 하면서 여기서 도망가면 됩니다. This is mercy 하면서 이렇게 하면 야, 뭐야, 죽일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 뭐요, 왜, 뭐요? 어? 일단은 그렇게 하면 죽일 수 있어요. 예, 비밀번호를 넣으면 이렇게 죽일 수 있는데, 근데 내가 예상한 엔딩은 아니었네요. 자, 이번에는 자비가 아니라 또 자비를 하면 어차피 죽이는 거였어. 뭔가 이상해. 근데 이것이 자비다 하면서 상대를 죽였어. 이번에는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보니까 이게 처음으로 찾은 사람은 이게 코드도 아니라 그냥 너무 화가 나서 이것저것 다 눌러보니까 C가 눌려진 거래요. C가 눌려보니까 어? 갑자기 이게 떴어. 이거 뭐지? 하면서. 자, 다시 한번. 이게 왜 7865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자비를 누르고 자비가 아닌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도망가요. 오? 방이 나오네요. 오, 뭐야. 오, 이것도 유니텔에서나 이렇게 움직이는 건 처음이야. 나 유니텔에서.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오씨, 뭐, 가면, 뭐, 먹고. 바까야라. 너의 법, 응? 너의 법칙이 나한테도 통할 줄 아나? 너의 운명은 내 손 안에 달려있다. 그리고 이 손으로 너를 죽이겠다. 우와, 뭐야 이거?
뭐야? 뭐야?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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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이거 뭐야? 레버 뭐야? 레버. 저, 이거 뭐, 뭘, 파리는 안 사라져? 잠깐. 레버 눌려지네요. 야, 이씨! 헬스. 됐다. 잠깐, 헬스. 아! 아, 잠깐. 잠깐, 형. 잠깐, 형, 미안해. 나 8 HP? 잠깐! 이런 제기를. 막아요, 막아라, 막아요, 막아요로, 막아요로, 막아야로. 꼬노야로, 막아야로. 어려운데? 그래도 진행을 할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저번에는 진행도 못했는데 이 정도면 좋은 거 아니에요? 두구두구. 다시 한번. 아, 맞지? 아, 그래. C 누르면 Enter the password 하면서 7, 8, 6, 5, 5 4 도망갑니다. 갑니다. 그거 레버를 둘 다 누르고 그 포털인가 뭔가를 타면 될 것 같긴 한데. 어? 가면 사나이? 막아요, 막아요로. 오케이. 가보자고. 누르고 됐어. 뭐야? 뭐야? 뭔데? 뭔데? 먹고! 어떻게 깨? 헬스센터. 이거 그냥 살아야 되나? 살아야 되는 거야? 오씨. 잠깐, 잠깐. 잠깐만요. 좀 알아봐야겠어. 아이고. 아, 맞다. 이렇지 참. 또 잠깐. 아, 됐어. 제가 대충 영상을 보니까 깨달은 건데 나는 열면 안 될 판도라 상자를 연 것 같아. 이 게임 더럽게 어려워. <laughs> 진짜 더럽게 어려워요. 이건 일단은 제가 배운 거를 가르쳐 드릴게요. 중간에는 그 왼쪽으로 향하는 표시가 저 뭐 생각을 했어요. 이 왼쪽으로 가라는 건데 대체 뭘까 했는데 보니까 나중에 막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서. 포탈이 생기면 내가 막 이거를 타서 상대의 얼굴이 뜰 거예요, 나중에. 그럼 그 얼굴을 그냥 막 치면 되는데 하여튼 보여드릴게요. 내가 살면. 헬스는 언제나 왼쪽 코너에 있을 거니까 대충 그쪽에서 대기를 타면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40 HP인가? 그걸 도와주니까. 이거는 파리를 맞고, 파리를 맞으면 잠깐 그 무적 시간 있잖아요. 그러면 이 망할 놈의 그 가스터 블라스터는 조금 막 데미지를 덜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 내가 변신되거든? 그럼 막 깨져. 깨지죠? 그러면 이제 움직임이 살짝 어려워지는데, 대신 이렇게 되면, 이게, 그냥 한쪽으로 자꾸 움직이는구나. 아, 그럼 더럽게 어렵지. 어이씨. 그럼 어떻게. 잠깐. 아씨! 이거는 조금 시간이 생기면 할게요. 이거는 조금 시간이 너무 걸릴 것 같아. 예. Downloading 글은, 예, 죽어서면 될 거고요. 여러분도 한번 이제 비밀번호를 넣어서 한번 해보세요. 이게 어려울 거야. 못 깰 정도? 그건 잘 모르겠지만 좀 힘들 거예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